안녕하세요, 뚠배입니다. 오늘 준비한 미니카는 우리는 챔피언의 악역, 남자인지 여자인지 헷갈렸던 레이의 미니카 레이스팅거 프리미엄입니다. 날렵하고 강렬한 디자인은 여전하고요. 슈퍼투 샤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박스 오픈. 타이어와 휠, 실버 컬러의 중간 범퍼와 롤러 세트, 카울과 부품들도 은색으로 깔맞춤입니다. 스티커는 심플하지만 강렬한 디자인입니다. 조립 준비 시작! 카울의 환기구 부품에 금색 마커로 부분 도색 해주겠습니다. 본격적인 조립 시작! 즐거운 스티커 작업 시작!
스티커 작업과 부분 도색까지 마쳤습니다. 실물이 너무 예쁘네요. 간단한 부분 도색이 신의 한 수였던 것 같네요. 그럼 고급 촬영 영상과 주행 영상 이어지겠습니다. 레전드 악역 레이스팅거 프리미엄 주행 go go.
벽면 주행에 자동 역주행까지 보여줬지만 역시나 역방향으로는 안정적이었던 레이스팅거 프리미엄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뚠배였습니다.